매년 겨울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걱정거리, 바로 난방비 폭탄이죠. 오늘 제가 그 걱정 딱 몇 분 만에 확 덜어드릴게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아주 확실한 절약 비법들만 쏙쏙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 보니까요. 난방비가 너무 올라서 집에서 쓰려고 캠핑용 온풍기를 사는 분들이 삼십 퍼센트나 늘었다고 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난방비 폭탄을 피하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찾고 계신 거죠. 그런데 말이죠. 꼭 이렇게 새로운 장비를 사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특별한 장비 하나도 필요 없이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난방비 절약 전략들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 단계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건 진짜 제일 쉽고 돈도 하나도 안 들어요. 근데 효과는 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바로 그런 생활 습관들부터 짚어볼게요. 바로 이 숫자, 이십 도입니다. 이게 사실 정부 권장 기준이거든요. 이걸 지키는 게 가장 강력한 첫걸음이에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온도를 딱 일 도만 낮춰도 난방 에너지 소비를 무려 칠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일 도의 마법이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겨울 내내 쌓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여러분, 가계부예요. 춥다고 보일러 온도부터 올리지 마시고요. 대신에 내복이나 가디건 같은 얇은 옷 하나만 더 껴입어 보세요. 진짜 신기하게도요. 이것만으로 우리 몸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삼 도나 올라갑니다. 훨씬 따뜻해져요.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 병기가 있어요. 바로 습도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습도가 높으면 공기가 더 빨리 순환하면서 따뜻한 기운이 집안 구석구석으로 더 잘 퍼지거든요. 그러니까 보일러 트실 때 가습기도 같이 트는 거, 이거 꼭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이 단계입니다. 이제 우리 집 단열을 강화해 볼 시간이에요. 열심히 데워놓은 우리 집 온기를 바깥에 찬바람에 뺏기면 너무 아깝잖아요? 우리 집을 따뜻한 요새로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우리 집을 지켜줄 도구들입니다. 창문에 붙이는 뽁뽁이 다들 아시죠? 그리고 문이랑 창틀에 붙이는 문풍지, 두꺼운 커튼, 바닥에 까는 러그나 카펫. 이런 것들이 정말 저렴하지만 우리 집 열을 지키는 데는 아주 효과적인 일 차 방어선이 되어줍니다. 이 단열의 힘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이렇게 창문이랑 문 틈새만 잘 막아줘도 보일러를 더 세게 틀지 않았는데도 실내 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까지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죠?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이제 우리 집 난방의 심장이죠. 보일러를 아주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법을 알아볼 차례예요. 보일러의 숨겨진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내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 중 하나인데요. 잠깐 집을 비울 때 보일러를 아예 꺼버리는 게 아끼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천만에요. 완전히 식어버린 집을 다시 데우는데 에너지가 훨씬 많이 들어요. 그럴 땐 바로 이 외출 모드를 쓰는 게 정답입니다. 훨씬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보일러실에 가보면 이런 분배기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각 방으로 따뜻한 물을 보내주는 수도꼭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잘 안 쓰는 방이나 창고방 같은 곳은 이 밸브를 잠가두는 거죠. 그럼 불필요한 난방을 막아서 우리가 주로 생활하는 공간에만 에너지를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꿀팁이에요.
자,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이런 작은 변화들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궁금하시죠? 실제로 우리 지갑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실내 온도를 이십 도로 맞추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오천 원 이상을 아낄 수 있고요. 창문 단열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안 쓰는 방 밸브 잠그기, 이것만 해도 사천 원이 넘게 절약됩니다. 정말 티끌 모아 태산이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모든 방법들을 다 함께 실천하면 어떻게 될까요? 평균적으로 한 가정에서 한 달에 무려 삼만 육천 원의 도시가스 요금을 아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엄청나죠? 자, 오늘 이 내용들을 보셨으니 여러분은 집에서 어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온도를 딱 일 도만 내려보거나 아니면 안 쓰는 방 밸브부터 잠가보는 건 어떨까요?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오늘, 지금 당장 작은 것 하나라도 시작해보는 거니까요.